대두뿐만 아니라 옆쪽에 보시면 블랙 푸드가 있어요.
네.
검은 콩과 검은 참깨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야, 예.
그래서 이제 블랙 푸드가 들어가게 되면 시중에서 두유가 가격이 더 비싸지는데 블랙 푸드에 영양을 더하고 또 한 가지 옆쪽에 보시면 발아 19곡 시리즈.
네.
그러니까 여러분 발아라는 거는 싹을 틔우면서 영양이 더 많아진다는 거거든요.
예.
현미뿐만 아니라 발아 현미뿐만 아니라 발아 약콩, 발아 통밀, 세계 10대 슈퍼푸드 귀리까지 발아 귀리까지 해서 19곡의 영양을 또 더해서 <laughs> 여러분들 그냥 마시는 거지만 영양을 많이 이제 섭취를 해보실 수가 있는 건데요.
야. 예. 네.
무료로 드실 수 있는 기회를 챙겨드릴 거예요.
맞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5팩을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한 팩, 두 팩, 세 팩, 네 팩, 다섯 팩. 3인 식구나 4인 식구가 드셔도 충분한 양이니까 우선은 마셔보신 다음에 최종 판단은 그때 하셔도 늦지 않겠습니다.
네, 이렇게 많은 영양이 들어가 있으니까 우리 온 가족이 한번 드셔보시고 어떤지 체험을 한번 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자, 이 한 팩 안에 3000mg의 식이섬유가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몸매 관리하실 때 식이섬유가 가장 많이 부족하다고 하거든요.
네.
자, 식이섬유를 이 한 팩 안에서 만나보시고 아이들이 가지고 다니면서 먹기 좋게끔 빨대가 다 동봉이 되어져 있습니다.
예. 예.
자, 얼음잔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시원하게.
예.
저는 요즘에 저희 아이가 물 대신 이렇게 두유 많이 마시고요. 저희 방문 선생님, 피아노 선생님도 오시고 그리고 뭐 학습지 선생님도 오시잖아요.
네. 예. 네.
그러니까 탄산음료나 커피보다 이렇게 드리면 선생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세요.
그렇죠. 이렇게 그냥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여름이니까 얼음 넣어서 시원하게 드시는 것도 좋고 또 그렇죠.
어우, 시원해요. 시원하고 맛이 담백합니다. 그러니까 비릿하지 않고 너무 달지 않고 고소하면서 담백하게 드실 수가 있고요.
예. 네.
아이들 더우니까 아이스크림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이야. 이거 뭘까요?
예.
와, 맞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이스크림, 그야말로 아이스케이크 드셔보실 수 있는 거예요. 두유 맛이 아니라 건강한 정말 두유로 되어 있으니까.
오늘같이 더운 날은 시원한 음료나 아이스크림 생각밖에 안 나잖아요.
아, 시원하다.
그러니까 아이들과 함께 같이 냉동실에 아니면 뭐 실온도 괜찮지만 냉장실에서 시원하게 여러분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 오늘 만나시면 구성 자체가 방송에서만 구성이 많아요.
예. 그렇죠.
자, 방송에서는 저희가 112팩을 챙겨드리는데 방송이 끝나고 나면 세 박스 구성이 사라지니까 64팩이 되는 거거든요.
네. 예. 네. 예.
자, 무조건 드셔보시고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맞습니다.